2, 1.
<laughs>
공격이 시작됩니다.
야, 윈스턴 뛰면 진짜 좁혀라.
어?
호빵 개 빼고.
잘 알겠습니다.
어, 나 존나 팰게.
강해지는 주문을 걸었어요.
이봐, 오케이, 돌진 확정.
야, 머리 세 발 막았거든?
어디가 아프세요?
저 힐 좀.
제가 곁에 있어요.
네, 그 빠지.
상대 틀의 왼쪽 겐지 있고 디바 윈서 뛴다, 윈서 뛴다.
뛴다. 뛸 준비한다, 이 새끼들. 야, 윈스턴 필, 윈스턴 필.
호빵 켰어, 호빵 켰어.
윈스턴 깔았어, 윈스턴 깔았어.
쟤 힐 안돼, 힐 안돼, 힐 안돼, 힐 안돼. 짤, 짤. 겐지 볼게. 겐지 짤.
겐지 컷.
도와주세요.
아, 덮어요?
얘 알아서 잡아. 얘 뒤틀에, 뒤틀에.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나 힐 좀. 아나니 물림 말해요.
아, 뭐야, 이렇게. 아, 참네.
제가 왔어요.
아씨. 무빙한다. 이 새끼야, 무빙한다고.
어디가 아프세요?
너만 무빙하냐?
하나야, 오면은, 아, 수류탄 아끼지.
가야돼, 가야돼.
어딜까?
당 공급기가 준비됐습니다.
야야, 뛴다, 뛴다, 뛴다. 방벽 켜줄게. 얘 힐 못 받거든, 힐 못 받거든?
제가 지원해드리죠.
힐 못 받아, 힐 못 받아.
힐, 나 막고 있어, 막고 있어.
아, 힐 받았다.
필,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필.
알았어, 알았어.
공격받고 있어요.
겐지 힐 받았어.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
아, 부상, 나 부상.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Nice, nice, nice.
제가 함께한 응급처치가 필요합니다.
디바 개피인데.
목표를 포착했다.
컷, 겐지 컷.
야, 아나 물고
강해지는 주문을
가자.
있어.
걸었어요.
야, 루시오뽕, 루시오뽕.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어그로 끌었다, 내가. 늦어서. 야, 루시오뽕, 저거 한번 잡.
제가 여기 있어요.
아, 윈스턴 개피. 나이스.
조지 잡자. 아나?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지원이 필요합니다.
야, 백도 하잖아, 트래거.
미쳤냐, 쟤?
알겠습니다.
알았어.
겁났냐, 쟤?
제가 왔어요.
개멍청한 짓이요.
어디가 아프세요? 공격력 증폭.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여기 누구 오는 것 같은데? 아닌가?
제가 보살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상대 나노 빠졌어, 상대 나노 빠졌어. 나노 용검 없는데?
파란물, 파란물.
이쪽에 디바.
당신에게 주문을 겁니다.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막았거든? 나만? 나이스, 들어왔지?
우와, 살았다.
지렸지, 위시 선장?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갈게요. 나이스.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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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아빠 약간 바꿔야 되는데.
어디가 아프세요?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
미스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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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스터. 이거 트레인 따라가요.
컷.
우리 살아있어.
야, 힐 가능?
메르시 살아있어, 우리.
메르시, 올라와봐.
겐지 개피, 겐지 개피.
아, 좀만 버텨봐, 좀만 버텨봐.
힐 받았다.
메르시님 살릴게, 내가.
집중해, 집중해,
맞아, 맞아.
좀 낫네요.
집중해.
나도 궁 켜, 메르시님.
제가
이 판 이기면 치킨 계좌로 쏜다.
안 돼, 안 돼. 까비.
그래, 반피.
아, 겐지 피해, 겐지 짤. 괜찮, 괜찮, 괜찮.
나왔어.
나 궁 좀 이따 쳐, 잘하면. 나 힐 좀 줘요, 나 궁 떠요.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겠어요.
컷.
디바 볼게, 디바 볼게, 디바 볼게.
호빵, 호빵, 호빵.
디바 안 되겠다, 디바. 너무 땡땡하다.
아, 염병 나 다 쓰냐, 이 개식.
나 아나 볼게, 아나 볼게. 아나 보는 중. 아나 수면총 빠졌어. 잡았다, 이거. 짤, 짤.
나이스. 야, 이거 화물 붙여줘.
뭉쳐요. 말끔히 치료해드리죠.
나 화물 가는 중이야.
저쪽 딜 없다, 지금 딜 없어. 약해, 약해.
듀오 반피.
루슈, 루슈, 루슈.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야, 막았거든, 나는.
여기 나노, 나노.
야, 누가
나도 줘, 나도 줘.
루시오 필, 루시오 필.
겐지 필.
아, 나도 달라니까. 아씨.
방해받지 않고 일하고
아이고.
야, 딴 애 줬어, 딴 애.
싶군요.
아닌가? 어, 줬어.
아, 줬었어?
임 줬어.
아, 개 아쉽네. 아, 씨밤. 오케이.
제가 보살펴드리죠.
이번 거까지 비비고. 야, 빼야, 빼야, 빼야. 뭐야, 왜 죽어? 병신 새끼. 게이드.
어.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공격력 증폭.
민서 뛰려 갖고 온다, 이 새끼.
야, 내가 방벽으로 힘 못 주게 가둘게. 조져봐.
오케이. 뭐야, 트레.
내가 가놨거든? 아, 떨어졌네, 왜?
제가 돌봐드리죠.
야, 우리 아나 잘렸다.
당신을 강화했습니다.
야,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겐지. 나이스.
화물을 막아요. 제가 보살펴드리죠.
야, 메르시 물렸거든? 잘 도망쳐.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조져!
야, 이거 필.
디바.
당신에게 주문을
뛰는 거 잡을게. 디바 봐줘, 디바 봐줘, 지금.
야, 트레 필, 트레 필.
트랩 반피, 트랩 반피.
누가 마녀를
빠졌어. 트레 역행 빠졌다.
디바, 이제.
찾으셨나요?
안 하다 봐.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야, 나 부착. 아, 까비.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아, 갑자.
말씀을 치료해드릴게요.
야, 트레 필. 트레 역행 빠졌어. 빵거, 빵거, 빵거. 겐지 봐줄게. 겐지 보고 있어. 겐지 필.
겐지 컷, 겐지 컷.
공격력 주문을 걸고 있어요.
윈스턴 봐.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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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나 못 올라가.
메르시 파란물. 밑에 뛰는 거 잡을게요.
선필, 선필. 저거 잡을 수 있어?
잡았어요.
맞다. 송 하나, 송 하나, 송 하나, 송 하나, 송 하나.
엄호해주세요.
아, 나 필, 아무나 잡았어.
역행 없어,
하나 컷, 하나 컷.
아, 이거 씨발, 야, 따라, 따라,
역행 없어, 트레 역행 없어.
제가 보살펴드리죠.
따라, 따라, 따라.
컷, 컷.
그.
공격력 증폭.
아비요!
까비.
우리 진짜 메르시 캐릭 존나 좋다. 연병할 거.
아, 메르시 진짜 싫었는데 역시 메르시 장이 좀 다르네.
강해지는 주문을 걸었어요.
떨리니까 그냥 힐 쫙쫙 들어오네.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2층, 왼쪽 2층, 윈스턴. 야, 야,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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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야, 포지션, 포지션.
모이세요.
야, 겐지 보고 있어.
윈스턴 봐봐.
필, 겐지 필 짤.
겐지 컷, 겐지 컷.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야, 아나 보러 갈게.
아무것도 없네.
아나 짤.
제가 여기 있어요.
아, 윈스턴 피 딱일인데!
윈스턴 컷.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뭐야, 나 안 써도 됐었어?
우린 호흡이 잘 맞는군요.
이번 터, 깨왜 안 아.
약속하지 마세요. 거의 끝났어요.
야, 위도 떴다, 위도 떴다. 인식해야 돼, 인식해야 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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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화물을 막아요.
왼쪽, 왼쪽, 왼쪽. 동굴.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야, 내가 동굴에서 여기 위에서 밑에서 뛸게.
정면이야, 정면, 정면, 저쪽.
화물을 막아요.
이거 디바공 열로 던져도 될 것 같은데 지금?
화물을 막아요.
지금 던져봐요. 야, 다 죽었다. 저거 안에 거 다
밖에!
화물을 막아요.
죽었다. 까비 안
보시지.
야, 우리 하나 따였어.
하나 없다. 우리 하나 없어.
화물을 막아요.
위도 위에 있어. 내가 못 봐줘, 지금. 나 못 봐줘. 화물에서 죽을게, 나 그냥. 죽었어요.
내 시종은 죽지
하나 개피, 하나 개피.
위도우 필, 위도우 필.
않아요.
야, 겐지 필. 아이고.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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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아, 아나 힐 받는다.
강해지는 주문을 걸었어요.
아, 거점 죽을 걸. 아.
아나 짤, 아나 짤.
하나 커, 하나 커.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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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겐지, 겐지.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필.
화물 먹을게.
겐지 필.
겐지 짤.
겐지 피 아이스 윈스 어.
야, 다 밀게, 다 밀게.
아, 조져 씨발. 조지세요.
아, 이제 파라가 그거네. 아, 밀었어, 밀었어.
개피인데, 이거.
나이스. 밀었어, 밀었어.
나이스.
나이스고.
야, 나 윈선 잘해. 나 디른이야, 얘들아.
점수 0대 1.
많이 배우셨나요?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나쁘고
어, 야.
아, 솜브라.
솜브라, 솜브라, 솜브라.
어디가 당신을 강화했습니다.
솜브라 있어요.
야, 나 뛸게. 어, 뛰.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솜브라 트레.
야, 손봐라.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얘네, 나 못 봐줘. 나.
솜브라 은신 빠졌고.
까비, 힐 밴 들어갈 수 있었는데.
계속 움직입시다.
어어어, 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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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잔다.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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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솜브라 해킹한다.
아, 뒤에 보 봐줄게. 솜브라 우리 힐러 잘리는 거.
아, 까비.
어.
야, 핫바 뒤로 돌았어. 트레인 조심.
어어어어?
트레 개피, 트레 개피.
방해받지 않고 일하고 싶군요.
잡았어, 잡았어.
야, 이게 솜브라 궁 나온다. 솜브라 궁 나온다.
오케이.
치료해주세요. 여기로 집결하세요.
상대 트레 없는데 솜브라 궁 있어, 지금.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공격력 증폭.
윈스턴 비반 잡아. 윈스턴 잡아.
공격받고 있어요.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야, 나 안 당했어, 안 당했어.
솜브라 비반.
치료를 시작할게요.
루슈필, 루슈짤. 아,
솜브라 조져, 솜브라 조져. 솜브라 조져.
안 할 거야.
공격력 증폭.
루슈필, 루슈필, 루슈필.
파라 안 할 거야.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치유 주문을 걸어.
일로 와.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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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 맥크리.
매트릭스 꺼 이 새끼야.
2층에.
매트릭스 꺼 이 새끼. 아, 뭔데? 야, 막아준다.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막아주지 나지 이 싸가지 없는 새끼야.
디바, 디바, 화물에 디바.
어? 나 이제, 나 방벽 없는데?
치유 주문을 걸고
이랬네?
야, 몸땡이로.
아, 몸탱이로? 나 못 봤어. 나 바로 보러 간 건데, 그래. 야, 루시오, 루시오.
나도 내 위에 솜브라인 줄 알고 그냥 아무 시랑도 안 했지. 그랬어? 오케이.
나보고 파라라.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펀치 맞고 가버리네.
저 어디로 날아가는 거야 저거?
알겠지?
야, 아키다, 아키다, 겐지. 아, 잡았네.
안녕하십니까?
맥크리까지, 맥크리까지.
잡아줘. 나 칠래 좀.
잡아줄게, 잡아줄게, 잡아줄게.
제가 화물을 움직이죠.
아이, 좀 칠래 나.
강해지는 주문을 걸었어요. 제게 합류하세요.
아, 저 새끼 나보다 못할 것 같은데, 이제?
이건 80.
제가 곁에 있어요.
나 공 있거든요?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잃어버리네? 고마워. 도망칠 생각했는데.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어.
아, 아슬아슬했다.
계속 움직입시다.
야, 윈선 옥상에.
잡아.
공격력.
용검 있어요.
쏘죠.
고고고고.
솔저 보러 갈게.
적을 쫓아주세요.
짤. 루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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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슈.
절 믿으세요.
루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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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요, 겐지는.
오케이. 오, 루시오.
루슈 필, 루슈 필.
쏘리, 쏘리.
잡을 수 있어?
못 잡아, 못 잡아.
잡아, 오케이. 그럼 디바 디바 디바. 야, 내가 앞에서 어그로 볼게. 밀어줘요. 나 여기서 궁 쓸게. 궁 쓸게.
말끔히 나았어요.
궁 써줄게요. 밀어요. 나 다 밀고 있어. 밀어봐.
확인했어요. 화물을 움직여야 해요.
몰라, 나 죽는다.
화물 밀고 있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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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공격력을 올려.
<laughs> 사요나라!
계속 밀어붙여요.
하나 개피 컷.
자,
솔져, 솔져, 솔져.
야, 트레, 트레 필.
컷.
루슈, 루슈, 루슈 필, 짤.
트레, 트레, 트레. 트레 개피.
치유 주문을
아, 나이스.
수고했어요.
수고하셨어요.
뭐요?
경기 종료.
아, 킬 따지네.
최종 점수 2대 1.
괜찮. Good. Nice.
괜찮, 상대 핫바 졌다. 나이스.
아싸, 랭커.
플레이.
어?
오, 박수!
라이나 랭커.
손 불었다, 손 불었다! 두 명 잘랐어! 아나컷! 윈스턴 봐, 윈스턴! 윈스턴 컷! 야, 내 다 했다! 미키리 2점!
맞죠? 수고했어요.
아, 수고.